더 붙일게요. 더 바르셨어요?
안녕하세요. 드림아티 유나입니다. 네, 제가 오늘 화장을 할 수 없는 상태이기도 하고 피부가 지금 불긋불긋하고 아래는 각질이 탈락이 되고 있죠. 네, 지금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모자라도 착용을 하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 피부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오늘은 오월 육일 목요일이고요. 이틀 전 오월 사일 화요일에 홍대에 위치한 아르케스파에서 트로이필이라는 관리를 받고 왔어요. 네, 지금 관리를 받은 지 이틀이 지났고 트로이필 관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트로이필 파우더라는 게 있어요. 이 파우더를 모공에 심어주는 관리입니다. 손으로 꾹꾹 눌러서 모공에 심어주면 이 모공에 심어진 트로이필 파우더가 피부의 재생을 도와주고 또 피부에 있는 묵은 각질들을 밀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지금 저도 이렇게 각질이 어제는 여기서부터 벗겨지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네, 처음에는 피부가 다 벗겨지는 기분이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은 아주 매끈매끈합니다. 푸석푸석한 것이 아니라 매끈매끈하게 이 각질들이 탈락이 되고 있어요. 저도 궁금해서 많이 찾아봤는데 어, 이 관리를 받은 후에 안에 있던 여드름이 밖으로 나오면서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각질이 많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얼굴이 약간 부어오르기도 하고 지금도 약간 부어있는 상태거든요. 땡땡하고 부어있는 상태고 그리고 각질이 올라오고 얼굴 붉어짐이 조금 있었습니다. 네, 지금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얼굴이 굉장히 붉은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서 알려주신 대로 리커버리와 여기 에센스를 계속 지금 바르고 있거든요. 피부 겉을 아무리 열심히 관리를 해도 피부 속, 피부 장벽이 탄탄하지 않으면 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 트로이필 관리를 통해서 이 피부 속까지 탄탄하게 관리를 한번 받아보았습니다. 피부 상담을 한 후에 처방이 되어서 관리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한번 제가 어떻게 관리를 받았는지 영상을 보고 오시겠습니다.
한번 손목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가장 연약하다라고 하는 부분에 제가 테스트를 할 건데 살짝 느낌 나세요? 그리고 싹 닦아버릴게요. 아무 느낌 없죠?
네.
근데
어, 그러네.
느껴지죠? <laughs> 이런 것처럼 표면에 스크래치를 내는 게 아니라 모공 안에다가 심어주기 때문에 따끔따끔한 느낌이 삼 일 정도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저는 고객님 관리 진행 도와드릴 로건이라고 하고요. 오늘 고객님께서 받으시는 프로그램은 Awakening with Facing이라는 프로그램이세요. 총 칠십 분 정도 소요가 되시고요. 바로 관리 진행 도와드려도 될까요? 네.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도록 제 담양 아로마 오일인 소프트 그래스라는 상품으로 호흡 진행 한번 도와드릴게요. 코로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아로마는 고객님 두피에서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아로마 림프라는 상품으로 두피 케어 한번 진행 도와드릴게요. 맛 괜찮으세요?
네.
또 진행할게요. 또 맛 괜찮으세요? 클렌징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거 쓰신 다음에 크림을 먼저 소량으로만 한 번만 가볍게 펴발라주시고 그 위에다가 이거를 레이어드 해주세요.
네.
그리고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이제 이 크림을 좀 두툼하게 도포해주시고 주무시면 되세요.
음.
어차피 제가 문자로 한 번 더 발송해드릴 거고요.
아, 네.
네.
네, 이렇게 제가 관리를 받는 영상을 보고 오셨는데요. 트로이필 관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저는 홍대에 위치한 아르케스파에서 이 트로이필 관리를 받았습니다. 이 트로이필 관리는 전국 에스테틱 샵에서 받을 수 있고 아래에 제가 올려드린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드림아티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